어우, 싫어. 얼굴 좀 이쪽으로 해봐, 자기.
어, 나왔다.
위로 하든지. 안 보여.
이, 여기?
응.
이쪽. 윤서야, 거기 그만 봐. 응, 왜 이렇게 용 써? 응, 아빠 봐, 아빠. 어, 나왔다, 나왔다.
착해.
아니, 이게 안 나와. 근데 딱 붙어가지고. 면봉을 뽑으면 좋겠는데. 입구까지 나왔어. 좀만 기다려. 이게 엄마가 뽑아주면 시원하다는 걸 안 거야. 그치, 윤서야? 아이고, 이거 잘 됐다. 기침 더해. 응, 이쪽도 꽉 막혔는데. 음, 잠깐만. 조금만 늦게. 응, 좀만 늦게. 아우, 착해. 응. 아, 이거 안 나와. 자기가 이것 좀 해봐. 어우, 착해. 응.
너무 많이 뿌리지 마.
아, 이게 좋질 않아.
나중에 빼, 나중에.
<laughs> 세기만 해, 진짜. 나오지 마. 이것 봐.